먹고 싶어? 이 녀석. 야. 이 녀석.
敵を倒しました。
오케이. 유튜브 아기 고양 여러분 hi요.
まであとさんじゅう。
레고입니다. 오늘 존나 개 오지게 생겼죠? 음, 절대 아니야. 자, 어, 상대팀에 제가 지금 이거 일본 서버 일 위 계정 엠엠알 푸시 작업 중이잖아요. 작업 중인데 잭스, 잭스, 잭, <laughs> 죄송해요. 잭스가 후픽이 나왔어요. 내가 그냥 신지드 선픽을 박았는데, 아니 아무리 내가 만만해도 그렇지 잭스는 좀 아니지. 오, 일본 잭스 그냥 찌발라 버릴게요 그냥. 저 정복자 저만 들고 왔거든요 이거. 제 패주려고. 두둥탁. 자, 평타 안 때리면서 한국 서버 칠잭스들이랑은 뭔가 비교가 안 되는. 뭐야, 낚시질을 했는데 방금 안 낚였어요. 아 잠깐만. <laughs> 살짝 손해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ファーストブラッド。味方が倒されました。
이렙 찍으면 너 가는 거야 그냥.
敵 を倒し、ダブ
나이스! 약간 버스 냄새 향긋하죠? 이, 이 녀석.
敵を倒し、
봤냐고, 어? 아니 야, 그 한국 서버 챌린저 잭스들도 내 신지드한테는 후픽 안 박아. 브론즈인 나보다 못하는 듯. 그건 아니야. 팍시. 먼저 점프 쓰면 안 되죠, 잭, 잭스, 잭스님. 카직스, 그러게. 이 사람들 근데 한국 서버 솔직히 꿀 챔피언이다라고 소문 퍼지면 그냥 할 줄 잘하든 못하든 다들 그거 하는데, 뭐라 그래야 되지? 여기는 그냥 유행 따라서 잘 안 하는 느낌? 야, 야 이건 좀 아프다. 어우, 역시 그냥 잭스 챔피언이 좀 센 것 같기도 하고. 죽었나? 아, 아, 아깝다. 먹고 싶어? 이 녀석. 야, 이 녀석.
敵を倒しました。
어림도 없다, 잭스야. 내가 잭스를 얼마나 잘 아는데, 어? 어? 완벽한 사이클.
アンストッ
마관신도 사도 될 것 같은데, 이 판은? 이게 상대팀 그 무시하는 게 아니라 찍어 누르는 판에는 뭐야? 이거 하나 뭐야? 이거 무슨 템이야? 다, 저 다른, 다른 것도 하나 사야겠는데? 이거 뭐야? 어떻게? 이거 왜 두 개 사줬어? 지평선의 초점 칠백오십 거리 이상에서 피해를 입히거나. 뭐야, 이건 가면 안 되잖아. 아니 신지드로 칠백오십 미터 거리에서 피해를 어떻게 입혀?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아 몰라. 저거 저거 어떻게 사요 저거를.
어우, 야, 다행이다. 어우, 야, 이거는 진짜 마관신 아니어서 위험했는데. 그렇지, 박아버리고 아무무를. 그렇지, 아무무를 박아버리는. 애니가 이것도 원콤 낼 수 있겠죠? 일도파 어림없죠? 애니 앞에선 꼼짝 못하지? 음, 훌륭하다. 이미, 이미 죽었죠? 이미 죽어있는. 냐. 이미 죽어있는. 아, 달다. 이거는 이제 꿀팁. 백육십 원 나눠먹지 않는 꿀팁. 지금 때려놓고요. 안 때리고 기다리고요. 때려놓고요. <laughs> 이러면 이제 팔십 원을 어, 친구에게 나눠주지 않고 혼자 먹을 수 있죠. 아, 이거 하나 팔아야 되네, 이거 진짜. 팍시. 뭐야 이건. 응, 안 돼. 안 돼. 오, 야, 이건 위험해. 아후! 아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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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퍼킹 뭐냐고. 어, 오케이, 오케이. 님들 이렇게 피할 때마다 아흐 한 번씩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흐! 주르릉, 냐. 레전더리. 어! 아, 이건 진짜 위험하다. 아, 이건 진짜 위험해. 냐. 냐. 이 녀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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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味方がタワーを破壊しました。
이 녀석. <laughs>
ランページ。
제라스 궁은 맞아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안 맞죠? 캐리. 존나 느낌 있다. 와, 그래. 어, 내가 신지드 선픽 박았는데 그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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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후픽 박으면 안 되겠냐고. 어? 당연히 안 되지, 이 사람아. 좋아. 서렌, 지지. 자, 좋습니다. 어, 어디 신지드 선픽 박았는데 잭스 후픽하고 있어, 이씨. 다음 게임 갈게요. 확! 팍, 팍, 팍. 자, 조져보도록 합시다. 카타리나 했네. 상대 조합이 치유 감소가 절실해 보이죠? 가렌, 문도, 스웨인? 어, 이거 망각이고 가면 다 좋아서 죽겠죠? 망각이고 무조건 갈게요, 이거. 오늘 왜 기가 막히게 생겼죠? 않았냐고요? 나 이거 뭐 그 잭스 상대 영상이랑 이어지는 거라서 그래. 개 기가 막히게 생겼죠? <clears throat> 뚜시. 뭐야, 쫓아온다, 쫓아온다! 야, 쫓아온다! 데마시아! 데마시아! 어우! 꿀잼. 풀피 유지하면서 그 올 생각 못하게 만들어줄게요. 근데 이거 넘기기 배워가지고 살 것 같은데? 냐.
<laughs> 뭐하노? <laughs> 아니, 문도 어리둥절하고 서인. 아우! 오, 잠깐만. 아! 어? 아! 오! 뭐하노? <laughs> 아! 이거 진짜. 이건 편집해주세요. 아, 아니 무슨 뭐 이렇게 따라와?
敵を倒しました。
아, 에반데? 너 이리 와, 문도 이 자식. 너 어디 갔어, 문도?
敵を倒しました。
문도 너 어디 갔어? 문도 어디 갔어?
倒されました。
어디 갔냐? 그렇지. 문도 어디 갔냐? 어, 그렇지! 우리 팀 보여주는군. 아! 이 녀석. 아우! 오! 한 대만 더! 아!
あなたのチャンピオンが倒 され
아. 아, 나쁘진 않은데, 근데? 팍시. 이 녀석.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 녀석. 뭐, top은, 뭐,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은 또 점수, 오, 올릴 수 있지 않나. 대머리. 이 녀석. 그렇지. 역시 사미라야. 역시 사미라야. 이 녀석. 냐! 오, 갈 뻔했어. 나 갔냐, 설마? 아니죠? 에이. 아, 이거 잡을 딜이, 딜도 부족하네? 잠깐만. 얘 점화도 없고, 궁도 없잖아. 그럼 이 촉촉한 열매를 먹으면은 킬각 아니야? 촉촉, 촉, 촉, 촉촉한 열매? 뭔가 딜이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얘 타워 철거 하나? Towering 하려고 한 칸 부시려고 하면 잡을게요.
味方が倒されました。
잡은 것 같... 아, 피가 너무 많이 차네. 냐. 이 녀석. 어디가? 되겠냐고! 어!
チャンピオンが倒されました。
오! 나이스. 어, 다행이다. 와, 이거 진짜, 야, 죽었으면 무조건 편집했어야 됐어, 진짜. 아니, 가렌 너무 사기인데? 아니, 가렌이 사기가 아니라 나 너무 sitting당해서 그런가? 아, 이거 구도를 어떻게 풀어야 되냐, 이거? 두둥탁. 그쵸. 이 녀석. 일단 죽었고요.
ダブルキル。
냐! 위쪽에 가렌, 위쪽에 가렌. 얼마 가지 못했을 거야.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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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렌. 아우! 이 녀석. 움켜줘. 아니!
チャンピオン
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이 녀석.
倒しました。
냐. 아우.
이 녀석. 어, 어. 보여주나? 보여주나? 야. 보여주나? 스킬. 그렇지. 나 배드. 나 텔 있어요. 이거 이득인 것 같은데? 우리가 조합이 좋네. 일단 제국의 명령 가고 헤르메스 신발도 뽑아야 되거든? 에이피 방템은 무조건 포원에 가요. 포원의 가성비 개 좋아요. 에이피 저렇게 에이피 기반 조합일 때는. 가자. 가자. 냐. 냐. 이거 구도 좋지 않아요, 이거? 좋은 구도 같은데? 나이스.
タワーを破壊します。
냐! 봤죠, 봤죠, 님들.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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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봐봐, 이거라니까? 나대고 있네, 씨. 와, 근데 이거 만약에 똥 싼 거라고 하는 사람 있으면 진짜 죽탱이 대라, 진짜. 너 브론즈다. 이거 똥 싸는 줄 알았으면. 아니, 진짜 구도 만들어준 거예요. 뭘 버스야. 다음 거 안 되는 각 만들어준 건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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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기요? 아니, 야, 이 사람들 라인을, 아니, 내가 일 등이야, 이 사람들아. 나 좀 믿고 라인을 주란 말이야. 아니, 내가 일 등인데 이 사람들 나한테 라인을 줄 생각이 없어. 아, 지금 싸고 있는 건 맞... 아니, 방금은 진짜 잘했는데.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살짝 거리감. 어, 뭐야, 이건? 에? 뭔 딜이야, 저거? 뭔 딜이야? 아니, 아니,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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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렇게 된다고?
タワーを破壊 し
나 왜 이렇게 쓸모없냐? 아, 이 녀석.
倒しました。
오, 나 죽었냐? 궁 좀 써주면 안 될까? 궁 없구나. 음, 이건 본 게 아닌데. 여기까지 본 건 아닌데. 이건 너무 똥 싸서 유튜브 안 올라가겠다. 뭘 안 올라가요. 진짜 바로 올리지. 이런 판은 무조건 올리죠. 그냥, 그냥, 그냥 쌉캐리 했는데. 에? 이 녀석. 피해주고. 냐.
敵を倒しました。
이 녀석. 오. 오. 아, 잠깐만요. 오. 집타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나? 그렇지. 보여주나? 보여주나? 보여주나?
味方がタワーを破壊。
어! 우리! 캐리. 어때요? 이 정도? 이 정도? 딱 코어템 사주면서. 이렇게 하시면은 저처럼 이렇게, 어, 점수 짝짝 올리면서, 음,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죠. top은 이렇게 하셈.
サモナーが退場しました。
아, 오케이. 이 정도.
신지드 지려버렸어. 오케이, 이 정도. 삼십사 점. 챌린저 일 등이라서 엠엠알 어, 삼십사 점 달달하고, 딜량은 당연히 내가 일 등.